오직 주민의 편에서 일한 안양의 똑순이 경기도민의 큰일꾼 발로 뛰는 경기도의원 출마 예정자 이채명입니다. 저는 실적으로 증명했습니다. 한번 시작한 일은 끝장을 냅니다.
한전 변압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호 아파트 우리 주민들은 전자파에 노출되어 있으며 실제로 아파트에 위치한 변압기에 벼락이 떨어져서 정전 사태가 빚어진 적도 있습니다. 예산을 들여서라도 시민의 안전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 그렇게 해주실 거죠?
저는 의회 책상보다 늘 현장에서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정책에 반영했습니다.
먼저 호계동에 공사 예정인 H그룹 데이터센터 건립부지 선정과 관련입니다. H그룹의 데이터센터 건립부지 선정과 관련해서 아파트 외벽 등에 현수막을 내걸고 최대호 시장과 그 기업에 크게 분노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경기도와 안양시 경제 활성화와 경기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도의원으로서 책임 있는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동안 실적으로 증명했습니다. 한다면 하는 똑소리 나는 일꾼 경기도의원 출마 예정자 이채명입니다.